2023년 5월 16일 나의 사랑스러운 아들 라온이가 태어났다. 너무 행복했지만 사실 육아는 너무 힘들었다. 나는 각종 생물을 잡으러 집을 자주 나갔고 은혜는 혼자 라온이를 보며 점점 지쳐갔다. 그래서 은혜한테 1박 2일 동안 휴가를 주기로 했습니다. 제가 우리 라온이랑 1박 2일 동안 펜션에 놀러갈 예정입니다. 황라온 소리 질러! 기분이 안 좋아요. 지금 너의 감정을 몸으로 표현해봐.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짐을 다 싸놨고 아빠랑 둘이 1박 2일 놀러 가는 거 알겠지? 아니야 싫다고 아빠. 알았어, 엄마 인사해. 야, 이거 험난하겠는데. 가자 가자 라온아. 지금 라온이가 낮잠이라서 가는 동안 자야 돼요. 지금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자, 여러분 출발했습니다. 라온아 출발! 출발! 소리 질러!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자, 여러분 근데 제가 혼자 라온이를 1박 2일 동안 펜션에서 물론 볼 수 있겠지만 정말 힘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제 구세주가 있습니다. 바로 저의 루랄링구가 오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루랄링구도 아들이 있잖아요. 그 아들이 라온이랑 동갑이거든요. 그래서 남자끼리 하는 육아 1박 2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라온이가 낮잠 시간에 저희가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낮잠을 차에서 1시간 정도만 좀 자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라온이랑 오빠가 떠나고 떠난 지 한 30분 됐는데 라온이가 너무 걱정되지만 그래도 이것도 아빠와 라온이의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다시는 안 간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은혜야 보고 싶어. 나도 뛰어. 아싸, 아빠 손 잡아. 아 싫어. 지금 졸려서 조금 짜증을 내는 것 같아요. 다 이해해. 졸리면 짜증나지 당연히. 나도 울고 싶은데 뭐. 잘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 은혜야 살려줘.
그래서 저의 오늘 일정은요. 친구들과 카페를 갔다가 상만이 산책시키러 왔다가 다시 저녁 약속이 있어요.
네 여러분 지금 목적지까지 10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라온이 안 잤습니다. 육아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낮잠을 안 자면은 애가 이제 조금 있다가 짜증을 엄청 내기 시작해요. 졸려서. 라온아 경찰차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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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laughs> 나중에 커서 센 척하라고 경찰차 보면 숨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성아. 라온이 봐봐. 넌 나갔지 지금. 너 여기 타자. <laughs> 이게 뭔데 라온아. 그만해. 사람 많잖아. 알았어 알았어 갈 거야. 희성이 태워라.
희성이도 안 왔.
뭐라고?
희성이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장 본다고 지금? 됐다.
아, 됐다.
가자. 라온이 소 좋아해 돼지 좋아해? 제발 그만해 라온아. 너무 힘들어. 저기 라온아 제발 그만해. 아빠 어깨에 점 큰 거 있는 거 알지? 그거 돌출된 순간 넌 가만 안 두는 거야. 알았어 라온아. 그러니까 아빠가 자라고 했잖아. 너 앉아서 지금 이러는 거잖아. 희성아. <laughs> 의선인 줄 알았네. 라온이 희성이한테 인사했어? 인사해 지금. 안녕해. 하하 참 오늘 한판 하겠는데? 자, 여러분 장 다 보고 펜션으로 출발합니다. 진짜 거짓말해라 은혜야. 이게 진짜 힘들구나. 여러분 라온이가 갑자기 기저귀 갈아달라 그래서 지금 잠깐 옆에 세워놓고 기저귀 갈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라온아 37도래. 여러분 기저귀 갈고 출발할게요. 너무 더워. 이거 땀 보이시죠? 은혜야 보고 싶어. <laughs> 자, 여러분 숙소로 가고 있는데 라온이가 드디어 잠들었습니다. 어디서 이렇게 떡두꺼비 같은 놈을 낳았는지 모르겠어요. 떡두꺼비면 은혜 닮았겠죠? 숙소로 가볼게요. 라상라상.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이제 라온이를 지금 펜션 안에 눕혀서 또 재워야 돼요. 그래서 라온이를 데리고 올라가 볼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라온이를 끼우지 않는 겁니다. 아이고 잘 자네. 졸릴만도 했어. 제발 일어나지 마. 제발 제발 제발. 라온아 얼른 자. 괜찮아. 자. 자. 옳지 옳지 옳지. 망한 것 같다. 망했다. 또 잤어야 되는데 차에서도 재울걸. 그래, 이렇게 된 김에 여기가 어딘지 보여주지. 바로 키즈 펜션을 잡았습니다. 라온아, 아빠가 키즈 펜션 간다 그랬지? 이거 봐봐. 와 진짜 좋다. 희성아. <laughs> 우와, 희성아, 라온이랑 놀아.
안녕.
<laughs> 희성이 잘 놀아?
얘들아.
이렇게 하면은? 아니면 불러?
아, 우리 안 불러. 키즈 카페에서 하도 같이 놀잖아.
와.
그러면 자기 혼자 놀고 있다가 가끔씩 엄마 막 이러는데.
와 진짜로? 라온이는 피카 가면 나 같이 놀아.
그러니까 너가 한 명을 더 나면은 둘이 같이 놀 거야.
조용히 해! 너 생각 있냐?
생각 있지.
와, 네 애국자다.
나는 희주 나올 때까지 도전할 거야.
역시 희주 어제 책상 앞에서 가출했다는데.
책상 아니야, 변기야.
<laughs> 희주야!
다이렉트로 잘 가라.
<laughs> 어제면 아직 살아있겠군. 48시간 살아있으니까. 라온이는 따라의 친구. 그래서 따라가. 이거 봐봐. 희성이 따라가. <laughs> 희성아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라온아. <laughs> 근데 웃기지 않냐? 니랑 나랑 지금 이러고 있는.
<laughs> 상상도 못했잖아.
옛날에 가평 와서 우리 둘이 놀기 바빠하네.
라온이랑 여기 앉아서 같이 먹어.
뭐야 이거 디저트야?
블루베리.
내 거는?
뭘 먹어야지.
은행 다 챙겨주는데.
라온이 뭐 마실 거 어딨어? 챙겨왔다는데?
라온이 마실 거 누가 챙겨왔대?
은혜가.
그렇군. 이야. 희성이도 날개 잡고 음료수 한 입 먹어요. 미안해요. 희성이 카메라 마사지 안 했어?
이성이는 찍새야 약간.
<laughs> 찍어줘. 희성아 이거 한번 들어볼래? 야, 희성이 잘 드네. 희성아 너 찍어.
아빠
<laughs> 라온이도 찍어줘.
안녕.
오, 희성이 장난 아니다.
오.
라온이 블루베리 먹고 이거 또 먹을 수 있어. 이거 더 먹어. 싫어? 희성이 시럽병 왔어?
왔었지. 지금 내가 병이야.
내가 한다고?
내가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하면 말 안 듣잖아.
라온이 지금 시럽병이야. 응.
여기 절대 보지 마.
<laughs> 라온이 하나 먹어. 아빠 줄게. 아.
라온아 이거 절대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과연.
<laughs> 왜 눈치 보냐. <laughs>
아, 희성이 이거 껴놨네. 무서운 놈이구만. 우와, 물고기 옷이다. 우와, 라온이 니모네. <laughs> 여선아, 키즈카페 홍보 한번 해라.
저희 레골레골 키즈 카페는요? <laughs> 아니야.
아니 진짜 얘기해. 여러분, 룰랄링구 우천이가 전재산을 털어가지고 키즈카페를 하나 차렸습니다.
이렇게
어디에 차렸지?
시흥 장곡동에 차렸어요. 시흥 장곡.
라온아, 너 지금 조용하지 않으면 삼촌이 본 모습을 볼 수가 있어.
우리 아이들이
삼촌 엄청 무서운 사람이야. 라온아, 이게 팔 넣어봐. 우와. 라온아 모자.
모자까지. 슈. 어?
<laughs> 여기 와봐.
야.
<laughs>
삼촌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갈 거야. 도망가.
도망가, 이제 잡으러 갈 거야.
아빠 상어다. 상어 간다.
어야.
빠밤 빠밤 빠밤
<laughs> 야, 얘는 아직 엄청 무서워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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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야야야야, 희성이 잡으러 간다. 라온아 같이 가. <laughs> 황라온 표정 충격 먹었어. <laughs> 아니야 라온아, 무서운 거 아니고 노는 거야. 나 미끄럼틀 누가 먼저 탈 거야? 라온이 먼저. 라온아 가자. 라온이 미끄럼틀 걸어 내려가요. <laughs> 가자.
희성이도 미끄럼틀 한번 탈래?
자, 희성이 걸어 내려가요. 방금 배웠어요. 이거 개빡세네요 여러분. 아예 우리의 뭐 시간이나 뭐 이런 게 아예 없구나.
상마이 산책하고 있어요. 아, 진짜 하루가 너무 짧다. 집에서 그냥 애기 없을 때 누워서 TV 보고 자고 또 자고 먹고 자고 할 줄 알았는데 애기 있을 때 못하는 그냥 청소 같은 거 계속 생각나고 청소하다가 벌써 이제 5시예요. 원래 라온이 없을 때 삶이 이랬나? 근데 뭔가 시간이 없으니까 혼자 초조하고 그냥 쉬는 게 아니라 막 계속 뭘 하니까 막상 약속을 잡으려고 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혼자 그냥 서울 가려고 하다가도 시간이 뭔가 아까운 느낌? 그래도 애기 엄마들이 같이 놀아준다고 해가지고 그럼 좀 이따 다시 찍어볼게요.
잠깐만. 지금은 더워서 밖에 나가면은 너 열사병 알지? 아니야. 나 봐봐. 아, 이거 벗겨. 아. 안 돼. 아빠 때리면 안 돼. 라온아, 뭔지 얘기를 해줘야지. 나가고 싶어서 그래? 나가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알았어, 그럼 나가자. 가자고 얘기를 해야지. 울면서 막 갑자기 얘기하면 어떡해. 그지? 저희 밖에 놀이터에서 놀고 싶어? 그래, 알겠어. 놀이터에서 놀자. 와, 육아 재밌네요. 라온아, 기차 있다, 기차. 우와, 희성이는 안전벨트도 혼자 해? 우와, 출발한다. 우와, 우와. <laughs> 라온아, 왜 이렇게 겁먹었어? 재밌어? 희성아, LA 한번 쳐줘, LA. <laughs> 라온이한테 해봐. 라온이 하이파이브라고 해, 하이파이브.
라온아 하이파이브 할까? 하이파이브. 와, 하이파이브.
와. <laughs> 육아할래 일할래 하면 뭐 할 거냐? 일. 나도. 아, 재밌겠다 그거. 우리 탈 수 있냐 물어볼래?
물어보고 와?
죄송한데 사장님 좀 힘들겠다 이거 물어보면 맞지?
이거 타도 돼요? 성인도 타도 돼요?
한 명은 돼요?
타고 싶지? 일로 일로 일로.
오, 라온아 타자. 희성아 일로와.
희성이도 일로. 또.
아, 좀 뜨거워? 아, 아니야 이 정도 괜찮아. 야, 이거 좋다. 얘네 웃긴 뭔지 알아?
우와.
막상 기차나 이런 거 엄청 타고 싶어 하는데 막상 타면은 하나도 안 즐거워 보이지?
타면 맞아. 거의 70대 노인네가 타는 모든 재미가 없는 삶이야.
<laughs>
세게?
세게 세게 한번 할까? 둘이 손 잡아. 우야, 희성이 귀여워. 손 꼭 잡고 있어.
세게!
그렇지.
끝났습니다. 희성아 천천히 잠깐만.
희성 아빠 천천히 해줘.
라온이 내려오고.
잘했다. 이제 제 차례예요.
봐봐.
오, 오. 애들 어디 있어?
라온이는 저기 갔고 희성이는 집에 들어갔어.
아, 희성이네. 야, 재밌네.
근데 애들은 왜 그래?
아, 잘 타야 되네. 애들. 얘들아 좀 웃어봐. 라온아.
라온이 진짜 뭐?
<laughs> 희성아.
희성아 넌 또 뭐 갑자기 뭐?
둘이 넋이 갔어.
이제 빨래를 한 3번 돌리고 설거지 완료하고 아직 근데 나갔다 와서 빨래 개야 되고 그냥 온전한 쉼을 할 수가 없네요. 근데 지금 오빠한테는 연락이 없어. 라온이 <laughs> 울고 있는 거 아니야?
와 희성아, 라온아, 아빠 봐봐.
라온아 아빠 와봐. 라온아 일로와.
라온이 쫄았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일로와. 라온아 일로와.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희성아 일로 와봐. 봐봐 라온아, 희성이 봐봐. 아저씨 공룡 만져봐. 우와. 라온이도 와서 만져봐. <laughs> 삼촌도 공룡으로 변한다. 뭐야? 넌 아예 공룡이야?
난 아예 공룡.
<laughs> 손 뭔데? 이야, 희성이. <laughs> 역시 키즈카페 사장답구만.
키즈카페 놀러오세요.
<laughs> 라온아 저기 삼촌 봐봐. 삼촌. 아빠 안아줄게. 봐봐 삼촌. 삼촌이야. 얼굴 봐봐. 얼굴 봐봐. 저기 안에 얼굴 있지? 삼촌이야 삼촌. 봐봐 삼촌이지 안에. 아니 삼촌이야. 이제 안심되나 보다. 희성이 봐봐. 희성이 안겨있잖아. <laughs> 만져봐.
안녕.
<laughs> 여기 잠깐 내려봐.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엄마 유전자, 쫄보 유전자 다 가지고 있습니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쫄보로 나왔습니다. 저기 공룡 있지? 저 공룡이 이제 삼촌으로 변신할 거야 다시. 우와 벗었다. 삼촌이지? <laughs> 얼굴 빨개진 거 보세요. 와 개덥지?
쉽지 않다.
봐봐 라온아 삼촌이지? 거봐 이거 봐봐. 그냥 비늘이 만져봐. 봐봐 안 무섭지? 와 이 자식들 이거. 오 이놈들 안 되겠어.
공룡 온다.
와 여러분 진짜 덥습니다. 여름에 애기 놀아주는 게 진짜 힘들긴 해요. 라온아 희성이 쉬산대 가서 배워.
라온아 봐봐.
엄마가 배워오라 했단 말이야. 빨리 이 손 잡아. 아니야 아니야 거기 갈 거야 갈 거야. 조금만 있다가. 지금 다쳐 여기 들어가면 라고 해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래서 화가 나는 게 어쩔 수가 없는데 최대한 다스리고 있습니다. 예. 이거지? 우와.
다는구나 다리.
발이 다? 나와 내려보자. 안 내려볼 거야?
오.
다리만 바닥에 닿아. 아빠가 안아줄게.
엉덩이
오 걱정하지 마. 이거 봐봐. 아니야 아니야.
이게 맞는 건가?
은혜야 살려줘. 나 너무 힘들어 은혜야. 나 이 컨텐츠는 마지막이야. 절대 안 할 거야. 알겠지? 지금 다 저희 씻었거든요. 자 이제 밥 좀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라온이 먹방 할게요. 어이. 원래는 평소에 저희가 은혜랑 있을 때 은혜가 간식을 많이 먹여서 라온이가 그렇게 배고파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신나게 놀아가지고 우와, 지금 배고파서 잘 먹은 것 같아. 와, 장난 아닌데? 또 먹을 거야?
뜨거워.
<laughs> 아우, 잘 먹네.
아빠 밥은 지금 뜨거워. 근데 이거 차려준 거 엄마들이 보면은 우리 개 혼날 것 같은데.
괜찮아? 우리 집은.
라온이 잘 먹네.
난 원래 이렇게 안 먹어. 근데 요새 엄마 없어서 지금 이거 먹는 거야. 생존.
희성아, 라면도 먹어볼래?
너 안 혼나겠어?
지금 안 먹어.
라온아 이거 먹어봐. 여러분 비밀이에요, 이거 비밀. 어차피 은혜가 요새 영상 안 봐서 괜찮아요. 희성아 비밀이야. 라온아 비밀이야. 엄마한테 알겠지? 말하면 안 돼. 희성이 먼저 한번 먹은 거 보자. 우와, 희성이 매운 거 잘 먹어? 라온이 잘 먹어. 라온아 보여줘. 우와, 역시.
왜요?
<laughs> 매워? 바로 매워? 아, 매워.
희성이 잘 먹는데?
이야, 희성이 잘하네. 레골레골티 입었네.
우리 가게 굿즈야.
<laughs> 친구야, 자신있게 좀 홍보해라. 시흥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시흥 장곡동에 있는 건데 한번 놀러 오세요.
네.
놀러 오세요.
어디 있는 거라고?
일단은 저는 본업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자신감이 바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는 본업이 있어가지고 가게
라온아 조심해.
안 해도 돼.
아니, 아직 다 못 먹었어. 양고기 지야 칙 소리 나야 되는데 거의 이거랑 지금 똑같은 거예요. 이 삼촌 칼 들고 있어. 조심해야 돼.
하지마.
<laughs> 이야, 수박 먹자. 자, 여러분 저랑 은선이랑 아빠 대결 한번 하겠습니다. 두 개 누가 더 빨리 먹냐.
시작. 라온아, 너 그 녹색 그만 먹어도 돼.
<laughs> 라온아 녹색 그만 먹어. 라온아 이거 수박바 아니야. 자자? 양치하자. 양치. 치카치카 하자 우리. 치카치카. 어이구 말도 잘. 어이구 어른 다 됐네. 가자. 뭘 싫어 갑자기. <laughs> 라온이 치카하는 거 보여줘 희성이한테. 우와, 희성이도 치카할 수 있지? 라온아 저기 삼촌한테 가서 치카하는 거 보여줘.
라온이 치카치카 잘하네.
이야, 치카 잘하지? 왜 갑자기 왜 또? 왜? 또 아무도 너한테 뭘 안 했는데 왜? 아, 안 잔다고 지금. 그래, 자지마. 자지마. 그냥 해놓는 거야. 자지마. 우리 자지 말자 여기. 아, 꺼! 아, 봐봐. 껐다!
찍어. 자고 축하드려요. 근데 나만 이거 먹는 거 좀 아쉽다. 아, 외롭다. 다 먹고 찍을게요. 추루추루.
라온아 왜 엄마? 아, 엄마 보고 싶어? 저기 잘까 우리 이제? 엄마 꿈에서 만날 수 있어. 알겠지? 어.
라온아, 절로 나가도 엄마 없어. 살려줘. 엄마 보러 가자. 엄마 보러 갈 거야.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엄마 보고 싶어? 어, 그래 그래, 엄마 보러 가자. 꿈에서 만나자. 자, 여러분 라온이 재우고 들어갈게요. 안녕해 여기 안녕. 그럼 엄마 만날 수 있어. 꿈에서. 옳지. 아유 잘했어. 아유 얼른 자자 이제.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지 마 자지 마. 아, 라온이 책으로 꼬셨습니다. 예. 어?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있어. 자, 라온이 누워. 자, 여러분 라온이 일단 재울게요. 아, 아빠 행복해. 계속 울다가요 진정시켰어요. 어떻게. 우와 우와. 또 이거 한 3번 하면 울어요. 책 읽자 우리 책. 그래, 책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8번째 읽고 있거든. 5번 안에 자자. 소가된 게으름뱅이.
빈둥빈둥 대지 말고 나가서 일 좀 하렴.
이게 누구야? 아빠가 뭐 이렇게 뚱뚱한 게으름뱅이야. 아빠 안되겠다. 너 진짜 재운다 아빠가. 네 여러분, 라온이 재우러 들어온 지 2시간 반이 지났습니다. 드디어 그가 잠들었습니다. 라온아 잘자. 절대 깨지 마라. 진짜 너무 힘들었다. 친구야 어디니? 친구야 재웠어? 커졌어. 양고기 다 말라 비틀어졌네. 이거 <laughs> 먹을 수 있는 거야? 기름이 다 굳었는데?
이게 진또백인데.
아니야, 여기서 한 번 더 데펴보자.
그래.
언 거 같은데?
방금. <laughs>
언 거 같아요. 야, 씨, 한 4시간 구우니까 개맛있네.
근데 너도 이렇게 데려온 거 처음이지?
나 혼자?
은혜 없이 이렇게 한 게 처음이지?
처음이야. 처음, 진짜 처음이야.
라온이도 힘들어하고 우리도 힘들고.
그래도 좀 좋은 게 뭐냐면 저녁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라온이가. 그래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푹 자거든요, 그럴 때. 자, 여러분 현재 시각이 지금 저희 뭐 육아하고 먹을 거 다 먹고, 아, 홍보해주니까 이제 그냥 앞에서 핸드폰을 하고 있구나, 카메라 끄고.
홍보 안 해줬잖아.
정말 지금 제대로 한 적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맞아, 이 키즈카페는요 시흥시 장곡동에 있는. 오실 거면 오세요 그냥.
자, 근데 여러분 저희 둘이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고 애기도 재우고 한 김에 저희가 오랜만에 좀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라이브 켜가지고 소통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빵이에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스트리밍을 켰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 루랄링구랑 오랜만에 이렇게 둘이 같이 있는데, 아니 후원 지금, 아유 슈퍼 챗, 아유 15,000원. 리액션 빨리 리액션 해야지.
바로 씨. 저거 내 거야?
야야야야, 29,000원.
저거
아니 지금 저희 오늘 리액션 담당으로 10,000원 더 남았.
아이씨. 아 이거 내 거냐고 새끼야.
아 죄송해요 여러분.
진짜 잠깐 진짜.
아 잠시만. 야 2,000원 더 한다.
아 2,000원 2,000원 뭐야?
2,000. 야 2,000원 해야지.
바쁘다 바빠.
감사합니다. 후원 안 해주셔도 됩니다. 진짜 영상 봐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글을 읽을.
저희 의선이랑 지금 둘이 있게 되는데 왜 둘이 있게 됐냐면은 저희 둘이 서로 애가 있잖아요. 애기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서로 와이프들이 좀 자유시간. <laughs> 아니 뭐 터졌는데 도대체? 뭐 <laughs>
이거 아니야?
아, 노란 딱지가 없구나. 라이브는. 내려, 내려, 씨.
너 이제 계속 말해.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이것만 보실 수 없다. <laughs> 다시세요. 지금 저희가 아기를 서로 데리고 와서 각자의 와이프한테 자유시간을 준 상황이에요. 그래서 키즈 펜션에 놀러 왔다가 아기를 재우고 지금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랜만에 루랄링구랑 만나가지고 여러분들 소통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3,000원 다 3,000원 3,000원. 야, 이 3,000원 좀 약하네. 2,200원 되었다. 2,200원. 우선은 저희가 애기들을 다 재운 상태라서 목소리를 조금 조용조용 지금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점 좀 잘 부탁드리고요. 아, 뭔데 방금?
1,000원 올라갔어.
내가 봤을 때는 너는 엑셀 방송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다.
근데 그게 내 팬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여기 지금 다 여기 계신 분들 다 너 팬이지 않아? <laughs> 뭔데? 뭔데?
3,000원 올라왔어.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 켰는데 늦은 시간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
야, 이거 어떻게, 야, 씨, 이거.
14만 9천 원은 아니 이거는 이거 노란 딱지 괜찮으시겠어요, 여러분? 얘 많이 검은데?
아니, 근데 왜 나만 계속,
<laughs> 아니, 뭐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아이씨, 와, 침 뱉을 뻔했네. 이건 14만 9천 원 환불해드려야 돼. 옆에 너 누구세요라고 하시는 댓글도 있거든.
아,
예, 이제 한 반년 전쯤에 나왔었던 루랄링구라고, 루랄링구랑 같이 영상을 많이 찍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5만원 누가 보내주셨는데 이거 5만원 그래 5만원
5만 원, 씨, 어떻게 해야 되냐? 5만 원 뭘 해줘야 되냐, 도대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뭐야.
이거는 제재 없어?
이거는 내가 바로 삭제를 할 거라서.
우리가 뭘 안 했나? 계속 뭐가 79,000원 뭐가 안 했대. 못 쳤대.
묻혔대.
아, 진짜.
아, 7만 9천 원 어떻게 선이요. 대방구 이러고 있네.
대박 해.
7만 9천 원. <laughs> 제가 딱 진짜 짧게 한 20분 정도만 할 생각이에요. 지금 의선이가 7만 9천.
아,
한숨 내 몸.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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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저희가 우선 너무 근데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건 안 해주셔도 되고요. 진짜로 관심만으로 감사합니다. 의선이가 여러분한테 할 말이 있대요, 사실은.
그 시흥에 레골레골 키즈카페라고 오픈을 했는데 애기 있으신 분들 한번. 아, 됐어, 안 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레골레골 키즈카페라고 해가지고 저희 시흥시 장곡동에 있는 아담한 저희 키즈카페인데요.
와가지고 뭐 루랄링구한테 뭐 어떠한 뭐 질문이나 뭐 그런 거 뭐 해주세요 이런 거 하면 다 할 수 있지.
그건 다 가능하지.
혀 한번 놀려주세요 하면 어때요?
야야야, 이씨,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옷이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아유, 아, 너무 감사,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한데 아니 이게 아니 이거 안 사주셔.
배 키스라고 하자.
아 너무 아 잠시만 이거 아니야 아니야 하자 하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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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배 내밀어. 아 뭐야? 보잉?
보잉 미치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진짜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영상 봐주시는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사실 케이스 이런 문제는요, 저희가 이제 삶의 문제가 조금 생겨가지고요.
결혼 안 하고 애기 없었으면 했어요.
했잖아.
아 그때? 아 이게 백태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밤이잖아.
밤이고 낮이고.
너 애 해봐. 미친놈이네.
해봐, 너 해봐. 백 비교해봐.
기다려봐. 해.
아이씨.
아니야.
자꾸 재밌는 것만 내 거 밑밥 깔고 나를.
자, 여러분 라이브 들어와 주시고 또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자고 다음날 또 육아 시작해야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자 자기야. 응.
아이씨.
너 어제 라온이 엄청 푹 잤습니다. 아유. 와, 가자. 나가자. 이성아 안녕. <laughs> 너네 벌써 이성이 물고기 옷 입고 있어? 와. <laughs> 잘 잤네 진짜로. 아 다행이다. 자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은혜가 이렇게 적어준 게 있거든요. 요거를 보면 됩니다. 이러면 기저귀 갈기, 기저귀 갈았어요 방금. 아침 그냥 국에 말아주기. 12첩 반상을 해야지 뭘 아침 그냥 국에 말아줘. 은혜 앞으로 12첩 반상 해줘. 나한테. 라온이 국에 말아줘. 그리고 다녀오면은 김은혜가 헌터팡한테 30만 용돈 주기. 잘했어 은혜야. 기대할게. 이거 먹어야 봐. 시켜줄게 아빠가. 아, 오! 엄마 전화해가지고 라온 밥 안 먹는다고 해야겠다. 엄마 표정 막 알지 이거? 응? 엄마 똥 쌀 때 표정. 이거 한 먹고 가.
어. 나오나 빨리 와. 나오나 도깨비 아저씨 불러.
라온이 어딨지? 라온이 여기 있나? 없네. 어? 라온이 혹시 여기 있나? 없네. 라온이 여기 있네. 빨리 와서 밥 먹어. 은혜야 보고 싶다. 지금 아침 7시인데 바로 출발하려고. 엄마 여기 지금 여기 자고 있지 엄마?
안녕.
야 너네 둘이 인사해. 너네 둘이 잘 보여 지금? <laughs>
다 같이 놀러 온 것 같네. 이성이 이거 먹어.
우와. 빨리 칭찬 칭찬. 우와. 우와.
점심을 안 먹고 와?
점심까지 놀고 오라고?
몇 시 퇴실?
야 우선아 여기 퇴실이 몇 시였지? 오전 8시 반이었지.
어.
<laughs> 진짜.
자 희성아 추베르 할 수 있어? 추베르 하고 먹어봐.
후배요.
와. 라온이도. 라온이 추베르 해봐. 너 나가라. 너 방식 가면. 너 방식 가면. 라온아 그림하다. 오오오. <laughs> 라온아 너 거미 아니야? 그 정도면? 라온아 불어. 불어 불어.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그렇지. 한 번 더 불어. 그렇지. 희성아 도와줘 옆에서 같이 불어.
너무 약한 거.
희성아 너 멀어. 가까이서. 그렇지.
<laughs> 난리 났어. 이야, 역시 헌터퐝 아들이구만. 너 가까이 있어. 입에 넣어 그냥. 네가 나중에 채널을 운영해야 된다, 황라온. 그렇지. 오! <laughs> 발에 올라왔더니 진짜 목소리 나왔어. 괜찮아 라온아. 얘 뭐야? 다리 다 뜯겼어. 라온이가 밟았어.
어, 진짜?
이야, 역시 라온아. 미안하다 그리마야. 뒷다리가 다 나갔어. 절뚝절뚝거려. <laughs> 얘는 내보내줄게. 봐봐. 이게 나중에 잡는 거 배워야 너네 다 결혼하고 연애하고 할 수 있는 거야. 멋있다는 소리 듣지? 아빠 봐봐. 그럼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 딱 잡지? 요렇게 살살 하면 내가 지금 안 죽었단 말이야. 안 죽었단 말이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딸꾹질. 인사해. 간대 이제. 인사해. 자, 빠이빠이. 얘들아, 이제 갈 거야 집에. 재밌었어? 이정이 재밌었어?
아니.
라온이 재밌었어? <laughs> 아니 둘 다 외면한다고? 자, 이제 여러분 저희는 여기 떠나가지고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야 보고 싶어. 얼른 갈게. 우. 이성이도 우 해줘. 우. 라온이도 우 해줘. 우. 기습으로 한 번 더 우. 자, 여러분 진짜 가보도록 할게요. 는 구라 기습. 라온이 발 어딨지? 캬캬 캬캬캬. 도착. 라온아 도착했다. 코파지마. 여보. 여보.
수고했어요.
아 진짜 라온아 엄마 보고 싶었잖아. 봐봐.
라온이 웃고 있었네.
나도 다시는 안 갑니다 여러분. 다시 라온이랑 둘이 안 가요. 망이요.